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TV 대표 홍길완입니다. 이번 시간에 와이파이 카드 단말기죠. KTC-K501 모델하고요. 지금 현재 여기 와이파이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건 토스프론트입니다. 요즘에 굉장히 인기 있는 매장의 필수품이라 보실 수가 있겠죠. 토스프론트와 KTC-K501 모델을 설명을 드릴 텐데요. 저희가 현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10만 원이 안 됩니다. 가격이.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77,000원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자, 그러면 토스프론트와 KTC-K501 사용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KTC-K501 이 단말기는 와이파이 기능이 있습니다. 제가 말씀 방금 드렸죠. 여기 와이파이 표시가 떠 있죠. 그래서 스마트폰 모바일 핫스팟과 연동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겠고요. 사무실에 있는 와이파이 공유기와 연결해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밖에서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토스프론트는 모든 카드 결제를 가능하게 하는 비밀이 바로 토스프론트에 있죠. 카드를 직접 고객이 투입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카드를 투입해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가맹점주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금액만 눌러주시면 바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결제가 됐죠. 그리고 고객이 카드를 놓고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카드를 빼달라고 지금 멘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는 취소 버튼 눌러주시면 될 것 같고요. 파란색 버튼. 그 다음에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입니다. 3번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그리고 2,580원이죠. 롯데카드로 결제를 했고요. 자, 1번 진행. 이렇게 해서 자동 커팅이 됩니다. 그리고 화려한 LCD 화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눈에 쉽게 식별과 숫자와 글씨가 식별이 쉽게 될 수가 있겠죠. 자, 토스프론트는 카드를 직접 고객이 투입할 수가 있기 때문에 결제하기가 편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로 금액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가맹점주는요. 토스프론트는 원래 지금 방송 촬영상 제가 이렇게 제 앞으로 놓고 있지만 원칙은 매장에 가보시면 알겠지만 토스프론트는 이렇게 고객을 향해 있을 겁니다. 그럼 고객이 카드를 이렇게 투입을 하면 바로 결제 금액을 눌러달라고 하죠. 자, 고객님 카드를 투입해 주시겠습니까? 라고 하면 고객이 카드를 넣습니다. 자, 보시면 바로 금액만 눌러주시면 바로 결제가 진행이 됩니다. 너무 편리하죠. 고객의 카드를 만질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취소할게요. 취소는 취소 버튼 눌러주시면 될 것 같고, 직전입니다. 그리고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죠. 3번 직전 취소 입력 버튼. 자, 결제 금액은 12,580원. 승인 번호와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카드 번호와 그리고 결제 금액, 그리고 최상단에는 승인 번호가 떠 있죠. 1번 진행입니다.
자동 커팅되죠. 그리고 이 안에 보시면 뚜껑을 열면요, 이 안에 대용량 포스 용지가 장착이 되기 때문에 용지를 교체 없이 용지를 오랜 시간 동안 교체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는 대용량 포스 용지가 장착이 됩니다. 용지를 투입을 하고요. 밖으로 뺀 다음에 뚜껑을 닫아주시면 자동으로 절단이 됩니다. 자, 그래서 시시각각 결제 건수가 굉장히 많은 매장들이 있습니다. 뭐 점심시간에 식당들도 있을 거고요. 큰 병원 같은 경우에도 시시각각 이렇게 고객분들이 줄을 서서 결제를 해야 될 그런 경우가 있겠죠. 그런 경우에는 자동 절단이 되는 기능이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토스프런트는 카드를 직접 투입할 수가 있겠고, 이쪽에 보시면 토스프런트 상단에 QR 결제가 가능해요. 그래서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등을 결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 결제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QR 결제를 어떻게 하는지. 자, 네이버페이 결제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페이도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QR 결제를 할 수가 있어요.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가 바로 QR코드 결제를 통해서 할 수가 있겠죠. 자, QR코드가 생성이 됐죠. 자, 고객은 결제 준비가 됐고요. 그리고 가맹점주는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신용 버튼이 있습니다. 신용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4번의 간편결제 자동이라는 게 있죠. 이 간편결제 자동이 바로 QR코드 결제를 할 때 사용하는 기능 버튼이에요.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편결제 자동 4번. 그리고 결제받을 금액을 눌러준 다음에 입력. 그러면 토스프런트 보십시오. 제 얼굴 보이시죠? 지금 저쪽 뒤쪽에 이렇게 이제 제가 조명을 켜고 하기 때문에 조명이 보일 텐데, 제가 조명을 제 얼굴로 가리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QR코드를 여기 토스프런트 화면에 갖다 대는 거예요. 이렇게. 자, 갖다 대볼게요. 지금 보이시죠? 바로 결제가 되면서 제 스마트폰에 알림 문자가 뜨죠. 결제 금액은 1258원, 네이버 파이낸이라고 되어 있죠. 네이버페이입니다. 자, 취소할게요. 취소는 취소 버튼 눌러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그냥 뭐 3번 직전입니다. 최근에 결제한 내역을 취소할 때는 직전이에요. 3번. 그 다음에 입력 버튼. 자, 네이버 파이낸이라고 되어 있죠. 카드 번호와 그리고 결제 금액 나와 있고요. 승인 번호가 최상단에 나와 있습니다. 1번 진행. 자동으로 커팅이 되니까 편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QR코드 결제하는 방법도 굉장히 쉽게 하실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도 설명을 드릴게요. 삼성페이도 너무너무 쉽게 할 수가 있는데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릴 삼성페이나 애플페이 결제 같은 경우는 삼성페이를 결제할 때 안드로이드 폰을 이쪽 화면에 터치하게 되면 삼성페이 결제가 가능하고요. 아이폰을 이 화면에 터치하게 되면 애플페이 결제가 가능한데, 삼성페이나 애플페이 결제할 때는 반드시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이 멀티패드를 먼저 활성화시킬 필요가 있어요. 아까 좀 전에 보셨던 게 어떤 거였냐면 QR 결제할 때 어떻게 했나요? QR코드 결제를 통해서 결제할 때 신용 버튼 눌러준 다음에 4번 간편결제 자동을 통해서 결제를 진행했었죠. 자, 삼성페이나 애플페이 같은 경우는 먼저 이 토스프런트를 활성화시킬 필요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신용 버튼이 있습니다. 신용 버튼 눌러주시면 될 것 같고 1번 신용 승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결제받을 금액을 눌러준 다음에 입력 버튼. 이때
카드를 넣거나 버튼을 선택하세요.
스마트폰 뒷면을 터치해 볼게요. 삼성페이 결제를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제 준비가 됐죠. 삼성페이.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삼성페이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굉장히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준비됐죠. 삼성페이 결제 준비가 됐습니다. 화면을 터치하면 돼요. 이렇게 터치만 하면 바로 삼성페이 결제가 가능해요. 너무 편리하죠. 그래서 삼성페이 결제할 때 고객의 스마트폰을 만질 필요 없이 고객이 알아서 화면에 스마트폰 뒷면을 터치하기 때문에 정말 가맹점주는 편리하게 삼성페이 결제도 할 수가 있겠죠. 자, 보시는 것처럼 1245원 취소할게요. 취소는 취소 버튼 여기 눌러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 취소할 때는 직전입니다. 3번 그리고 입력 버튼 삼성 카드고요. 카드 번호 그리고 삼성 카드, 카드사명, 승인번호 그리고 결제 금액 나와 있네요. 1번 진행. 이렇게 해서 쉽게 취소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토스프런트의 장점이라는 게 모든 카드 결제를 가능하게 하기도 하지만 이 화면을 통해서 광고 효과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께서는, 가맹점주께서는 예를 들면 뭐 식당 같은 경우는 시그니처 메뉴가 있겠고 카페인 경우에는 시그니처 음료 사진이 있죠. 시그니처 음료와 시그니처 메뉴 사진을 이 토스프런트를 통해서 보여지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식당 같은 경우에는 시그니처 메뉴 사진을 뭐 여러 장의 사진을 카메라로 찍으면 되겠죠. 카메라로 찍은 다음에 그러면 갤러리에 저장이 됩니다. 갤러리에 저장된 사진들을 바로 이 토스프런트 화면으로 옮겨서 광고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고객은 결제할 때요. 제가 지금까지 결제하는 방법을 몇 가지 보여드렸지만 이 토스프런트를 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카드를 투입할 때 토스프런트 화면을 고객이 보겠죠. 그리고 삼성페이 결제할 때 어떻게 했나요? 자, 스마트폰 뒷면을 바로 여기다 터치했죠. 터치할 때 또 토스프런트 화면을 볼 겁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고객에게 노출이 되는 거예요. 뭐 시그니처 메뉴나 뭐 카페인 경우에는 시그니처 음료 사진을 계속해서 보여주게 하실 수가 있겠죠. 자, 이 토스프런트 화면을 바꾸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이쪽에 보시면 최상단에 여기 톱니바퀴가 있습니다. 톱니바퀴를 클릭하면 비밀번호가 이렇게 나올 거예요. 비밀번호를 7055입니다. 55. 이쪽에 보시면 자, 토스프런트 배경화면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배경화면을 눌러주시면 돼요. 눌러준 다음에 자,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토스프런트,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배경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은 제공되죠. 그 다음에 내 배경이라는 게 바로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토스프런트로 옮겨지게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 내 배경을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직접 올리기를 눌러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때 스마트폰 카메라로요, 이 QR코드를 읽히면 돼요. 카메라로 읽히면 뭐가 생성이 되냐면 URL 주소가 뜰 겁니다. 자, 볼게요.
자, 이렇게 볼까요? 자, URL 주소가 떴죠. 지금 보시는 건 URL 주소가 떴습니다. 이거 클릭하면 자, 토스프런트 배경사진 만들기 올리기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 배경화면 만들기를 클릭하면 돼요. 그리고 어떤 배경화면을 만들까요? 이미지 배경화면은 갤러리에 있는 사진 한 장을 토스프론트에 보여주게 하실 수가 있겠고요. 슬라이드 배경화면은 아시겠죠? 갤러리에 있는 여러 장의 사진을 토스프론트에 슬라이드로 이렇게 보여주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사용하는 게 바로 슬라이드 배경화면입니다. 한 장의 사진을 한번 올려볼게요. 그러면 갤러리로 가시면 되겠죠. 사진 및 동영상으로 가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사진에 저장되어 있는 그런 갤러리 사진들이 있을 거예요. 갤러리로 가보면 예를 들면은 뭐 여러 장의 사진들이 있겠죠. 제가 최근에 갔다 온 게 요거 한번 볼게요. 제가 최근에 찍은 사진이 하나 있는데 이겁니다. 클릭하면 이렇게 제 사진을 이렇게 보여주게 하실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풍경, 겨울의 풍경을 또 일부분을 또 보여주게 하실 수가 있고 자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이 상태에서 그냥 풍경, 제 얼굴보다는 풍경이 더 좋은 거니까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여기 저장이라는 게 있죠. 눌러보면 자, 이미지 등록 완료라고 되어 있고요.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 됐습니다. 됐고요. 그 다음에 토스프론트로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자, 뒤로 가게 하고요. 내 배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왔죠? 보이죠? 클릭. 그 다음에 다음. 자, 겨울 풍경입니다. 이거를 저장을 눌러주면 돼요. 그리고 뒤로 가게 하면 됩니다. 여기 뒤로 가기가 있죠? 그러면 이렇게 토스프론트에 이렇게 화면이 뜨는 거예요. 그러니까 메뉴 사진을 올리거나 음료 사진을 올리면 매장의 효과를 고객에게 홍보하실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는 뭐 개인적으로 기본적인 이미지를 좋아하기 때문에 7055예요. 그 다음에 여기 배경화면을 눌러주시고 기본 배경이 있죠. 기본 배경으로 간 다음에 저는 맨 마지막에 있는 사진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거 사진이죠. 예쁜 것 같아요. 다음. 그러면 이렇게 저장, 뒤로 가기 됐죠. 이렇게 토스프론트를 통해서 메뉴의 홍보 또는 음료의 홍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안의 화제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지금 저희가 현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가격을 77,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자, 옵션 상황으로 이 토스프론트는 옵션으로 저희가 18,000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77,000원 더하기 18,000원 하면 가격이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죠? 10만원이 안 됩니다. 물론 그 가격에는 이 KTC-K501이라는 와이파이 카드 단말기가 포함된 금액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떤 기능이 있냐면요. 이 KTC-K501이 가지고 있는 기능 중에 한 가지가 또 한 가지가 바로 그런 기능이에요. 그 키인 결제 있죠. 키인 결제를 또 할 수가 있습니다. 멀리 계시는 고객으로부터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받아서 결제할 때 사용하는 게 키인 결제인데 아주 간단합니다. 여기 보시면 신용 버튼을 눌러서 키인 결제를 할 수가 있는데 키인 결제 누른 다음에 1번이 신용 승인을 눌러주시면, 아이고, 1번 신용 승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결제받을 금액을 눌러주시면 돼요. 12만 원이면 12만 원 입력하시고요. 그 다음에 입력 버튼, 그 다음에 카드를
카드를 넣거나 버튼을 선택하세요.
삽입하라는 멘트를 하는데 카드가 없잖아요. 뭐 고객이 멀리 계시니까요. 그러기 때문에 카드 번호를 차근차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때 카드 번호를 한번 제 거 눌러볼까요? 예를 들면 5310, 제 카드 번호 16자리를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1863. 이 카드는 뭐 사용이 안 되는 카드예요. 자, 유효기간은 연월에 맞게끔 입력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할부 개월수는 뭐 일시불인 경우에는 할부를 연결로 놓은 상태에서, 일시불은 할부를 하지 않는 거니까요. 할부를 연결로 놓은 상태에서 입력 버튼 누르면 일시불로 거래가 되는 거고요. 3개월은 3을 눌러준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서명은 고객이 할 수가 없죠.
서명을 해주세요.
멀리 계시기 때문에 가맹점주가 이렇게 서명을 하게 되면, 그쵸? 키인 결제가 완료가 됩니다. 자, 이 카드는 키인 결제가 되지는 않아요. 유효기간이 지난 카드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키인 결제도 가능하고요. 뭐 현금 영수증 발행은 기본이죠. 자, 그 다음에 마그네틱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카드가 한 가지가 있어요. 이 카드 같은 경우는 롯데카드인데요. 이 IC칩이 망가진 카드입니다. IC칩이 망가졌기 때문에 카드 정보를 통해서 이제 카드 결제가 어렵죠. 이 IC칩이 망가졌기 때문에. 그래서 차선책으로 plan B로 여기 보시면 뒤에 마그네틱이 있습니다. 이 마그네틱으로 결제를 할 수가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제가 한번 넣어볼게요. 카드를 집어넣어 볼게요. 집어넣어 보면, 다시 여기 IC칩을 안쪽으로 집어넣어야 되겠죠. 카드를 집어넣어 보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금액을 눌러볼게요. 금액은 1200원. 자, 폴 백이라는 멘트가 나오죠. 그리고 토스 프론트 화면을 보십시오. 이렇게 그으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그어달라고. 그럼 카드 빼시고 마그네틱 방향을 9시 방향으로 향하게 하십시오. 마그네틱 방향은 9시 방향. 그리고 여기에 끼웁니다. 끼우는 데가 있어요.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끼우는 거예요. 그리고 그어주면 돼요. 이렇게 밑으로 그어주면 결제가 진행이 될 텐데 이 카드는 결제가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유효기간이 지난 카드이기 때문에 여기 유효기간이 틀림 이렇게 나와 있죠. 유효기간 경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키인 결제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키인 결제, 죄송합니다. 마그네틱 결제를 할 수가 있는 건데요. 마그네틱 결제는, 자, 이걸 마그네틱이라고 하죠. 그럼 언제 마그네틱 결제를 하나요? IC칩이 망가졌을 때.
IC칩이 망가졌기 때문에 이 토스프런트를 통해서 IC칩 속에 들어있는 카드 정보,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이라는 카드 정보를 이 토스프런트가 읽지 못하겠죠. 자, 그래서 이 토스프런트는 명령을 하는 겁니다. 마그네틱으로 결제를 하라고요. 이 마그네틱에도 카드 정보와 유효기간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마그네틱으로 결제를 하라고 명령을 하는 겁니다. 마그네틱 끼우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마그네틱을 9시 방향으로 향하게 한 다음에 여기 끼웁니다. 끼운 다음에 밑으로 이렇게 그어주면 돼요. 그러면 마그네틱 결제가 가능한 거죠. 다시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카드를 투입을 합니다. 투입한 상태에서 금액을 눌러 달라고 하죠. 금액은 뭐 4,580원 해볼게요. 그 다음에 입력 버튼. 자, 폴백이라는 멘트가 나오죠. 그리고 잠시 후에 토스프런트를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옆으로 그어라 이런 멘트를 합니다. 그럼 카드 빼시고요. 마그네틱 방향을 9시 방향으로 향하게 한 다음에 여기 끼웁니다. 끼운 상태에서 그어줍니다. 그어주면 바로 결제가 진행이 될 겁니다. 하지만 유효기간이 지난 카드이기 때문에 결제는 되지가 않죠. 이렇게 해서 마그네틱 결제하는 방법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자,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도 설명을 드렸고, QR 결제, 자, 네이버페이를 통해서 QR 결제까지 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카드 결제가 가능한 단말기예요. 그리고 와이파이 기능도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와이파이 기능이 지금 현재 작동 중에 있습니다. 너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 단말기를 저희가 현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유튜브 동영상 더보기란에 저희 업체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결제 링크를 올려놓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 매장에 토스프런트 한 대를 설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매장도 아름답게 될 거고요. 그리고 모든 카드 결제를 가능하게 하는 토스프런트, 이제는 여러분 매장에 도입할 때입니다. 여러분들 신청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유튜브 동영상 더보기란에 저희 업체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결제 링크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